안녕하세요. 저는 다시 살아주세요를 출간한 신미나입니다. 어찌 보면 참 오랜 시간에 걸쳐서 처음 산문집을 내게 돼서 저도 좀 더 각별하고 애틋한 기분이 들어요. 원고를 작업하면서 인상적이었던 경험이 있었는데 아버지의 임종을 지키게 된 일이었어요. 그래서 그 어느 때보다 삶과 죽음에 대한 근원, 그 뿌리를 좀 돌아보게 되는 시간이었던 것 같고, 그래도 마음의 기둥 하나가 좀 무너지는 그런 어떤 상실의 슬픔이 오긴 했습니다. 예. 아버지의 임종을 지키는 순간에 세상의 모든 언어는 사라지고 그 마지막 순간에는 사랑한다, 사랑해요, 이 말만이 남더라고요. 신기하게도 그 마지막 순간에는 왜 사랑만이 남는지 그 경험도 참 신기하기도 했고, 그리고 또 이런 죽음과 같은 감정을 굉장히 부정적으로 보통 생각을 하잖아요. 빨리 잊거나 뭐랄까 극복이나 그 다음으로 성장을 하라거나 이런 식으로 정말 시간을 채근하기도 하는데, 삶과 죽음 자체가 같이 가는 것이다. 우리의 기억이 현재와 과거가 같이 혼재되어 있듯이 모든 삶은 죽음과 함께 가는 것이기 때문에 오히려 자연스럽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울더라고요, 처음에. 그리고 좀 미안하다. 근데 저는 그런 반응을 꼭 기대한 건 아니었거든요. 근데 왜 그런 말을 안 했냐, 미안하다, <laughs> 이런 반응이 먼저 나와서 저도 좀 의외였어요. 그런데 생각해보면 왜 그런 이야기를 안 했을까, 가족에게 돌아보면 어쩌면 가장 진실하고 아파서 뜨거운 이야기는 각자 자기의 주머니에 넣어놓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뭐랄까 아픈 이야기를 안 하는 이유는 사랑하기 때문이에요. 그 사람이 마음 아파할까 봐. 그래서 비로소 이번에 그 이야기에 봉인을 풀어서 언니들도 좀, 아, 그런 일 너도 그 시간을 견뎠구나 하면서 이렇게 다독여주기도 하고, 나도 결핍이 커 하면서 좀 더 우린 강해져야 한단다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저 다리 위에서라는 이야기를 쓸 때 가장 스스로 고양돼서 그 열기를 좀 식히려고 노력을 많이 했어요. 어머니께서 요양병원에 계시는데 기억을 점점 잃어가시거든요. 그래서 한 번은 어머니를 뵈러 갔는데 어머니께서 저를 잘 못 알아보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때의 어떤 충격, 그때는 어머니를 보고 어머니가 눈앞에 있는데도 어머니가 그리웠어요. 그랬던 경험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기억을 잃어가는 어머니의 서사가 아까웠고 어떻게 하면 내 기억에 있는 것들을 이야기로 다시 살아가게 할 수 있을까? 엄마의 삶을 다시 찾아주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썼어요. 그래서 다리 위에서라는 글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사실은 가족에게조차 할 수 없는 비밀, 이 주머니 안에 가득 차신 분, 그 자신만의 어떤 비밀이 있는 분들이나 또 충분한 애도의 시간을 갖지 못한 분들, 그냥 걸어가다가 좀 울고 싶을 때도 있잖아요. 그렇지만 그냥 울면 부끄러우니까 책 보면서 울면 좀 덜 창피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께 아직 그 상실의 아픔 속에 있고 또 그걸 이미 겪은 분들도 그대로 회고하면서 읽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엄마, 당신이 내게 물려준 기억으로 내가 살아요. 이 이야기가 바로 엄마의 서사입니다. 이제 압니다. 삶은 의미 없이도 존재하는 자연이고 그 자체로 주어진 것임을. 엄마, 나는 글을 쓰면서 당신의 기억을 재편하고 내 인생의 줄거리를 엮어요. 홍수에 뽑히지 않으려고 한 방향으로 휜 물풀처럼 내게도 당신이 준 뿌리가 있어요. 그 신락 같은 힘으로 다시 펜을 쥡니다. 몇 장의 원고로 과거를 소환한들 당신의 기억을 복구하지 못한다는 걸 알아요. 그 전에 엄마는 이미 멀리 가버렸지요. 혼자서만 갈 수 있는 곳, 죽음조차 따라갈 수 없는 곳으로 멀리 가버렸어요. 이상하게도 나는 슬픔과 희미한 희열을 동시에 느낍니다. 당신이 내게 준 사랑의 화기 때문에요. 나는 불을 마셨어요. 엄마를 마시고 소화하고 흡수했어요. 당신의 이야기가 나의 피부와 눈물과 근육이 되었어요. 나는 당신을 먹고 다시 뜨겁게 나았어요. 당신은 나의 피 속에서 흘러요. 엄마, 다시 살아주세요. 누군가의 이야기가 되어 살아주세요.